안녕하세요. 어, 어저께 산에 갔다 와갖고 삼을 좀 봤습니다. 아, 오 구짜리도 있고 뭐 사 구짜리 있는데 오 구짜리 하나 입장 이거 하나는 노루가 뜯어먹었는가 입장 한쪽이 없어졌습니다. 음, 그리고 삼이 지금 아, 크기를 비교하려고 볼펜을 이렇게 놔놨습니다. 아주 좀 나이도 많이 먹고 어, 이쪽 편에 이런 거는 참 괴물처럼 생겼습니다. 삼이. 이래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대략적으로 나이는 음, 한 십 년 뭐 고에서 십이 년 오 년 뭐 고래 된 게 한 두 뿌리 정도 되고 음, 한 이십 년 정도 된 게 한 세 뿌리가 됩니다. 아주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어, 이 삼은 어, 전체 미 길이가 한 쭉 펴버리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한 사십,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나이는 어, 한 이십 년 정도로 돼 보입니다. 아, 내두가 아주 눌려져 가지고 배꼽 내두가 되어 있습니다. 아주 네, 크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괴물처럼 생겼는데 아주 약통도 크고 좋습니다. 얘도 나이가 한 이십 년 넘어 된 것 같습니다. 내두가리도 한 흔적도 있고 내두가 잘 눌러져 있는 그런 삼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이 친구도 보면은 내두가리도 한번 한 흔적이 있고 나이도 한 이십 년 넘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조금 애린 삼인데 자삼으로 보입니다. 한 십 년 뭐 그 정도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얘도 한 십 년 그 정도로 돼 보입니다.
이 삼이 아주 좀 생기기도 잘 생겼고, 예, 내도가리하고 내도 흔적도 아주 좋습니다. 미도 아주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조금 약이 될성 싶습니다. 삼 색깔도 노랑노랑하니 좋은 약성을 보이고 생겼습니다. 예, 아주 음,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예, 무게를 달아봤습니다. 백 그램이 조금 넘습니다. 예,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. 기력 회복 같은데 아주 좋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